자, 이제 마지막 시간이죠? 자, 그럼 허가 신청 그 100페이지를 보겠습니다. 토지거래 허가 절차. 그럼 이제 토지거래 허가 절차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그럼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합니다. 그럼 신청을 누구한테 해야 되느냐 문제가 있죠. 물론 허가관청에 해야 되죠. 그래서 허가관청과 지정권자를 헷갈리면 안 됩니다. 허가관청은 그저 토지 소재지 관할 시군구청장을 말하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허가 신청을 하고요. 이때 신청서에다가 기억할 점이 토지 이용계획서 첨부해야 돼요. 토지 이용계획서 첨부가 돼야 되고요. 나아가서 자금, 취득자금 조달계획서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자금 조달계획서가 여기는 들어간다. 자, 그래서 이걸 첨부하여 이제 허가관청에다가 신청을 해요. 그러면 허가관청은 이에 대하여 조사를 하게 되죠. 직접 조사해야 되고 촬영하여 사진도 보관해야 되죠. 그래서 촬영해서 보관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기준에 적합했다. 기준에 적합하면 허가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허가, 불허가의 처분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이때 만약에 선매가 진행 중인 사실이 있었어요. 그러면 선매 사실을 통지해줘야 되죠. 선매 사실을 이제 진행 중이다 하고 통지를 해줘야 돼요. 이게 기한이 며칠이에요? 15일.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민원 사무 처리 기한 내에 처리하게 돼 있죠. 이게 15일로 지금 못을 박았죠. 그래서 15일 내에 허가 불허가의 처분, 선매 사실을 통지합니다. 그럼 15일 내 통지를 안 해주면 다음날 허가받은 것으로 간주해버리죠. 다음날 허가받은 것으로 간주를 한다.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허가 간주를 다음날 해주게 돼 있고요. 이때 이제 허가 기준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허가를 해주기 위해서는 허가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러한 사유가 아닌 한 허가를 해줘야 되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때 허가 기준은 실수요성이 있어야 돼요. 그게 그 1번에 있는 실수요성. 뭐 거주형 주택용지로 취득한다든가 또는 주민의 복지시설이라든가 편의시설을 취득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실수요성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한 장을 넘기시게 되면요. 토지 이용 목적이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는 토지를 이제 허가를 안 해준다고 그랬는데 토지 이용 계획이 적합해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 이용 계획에 적합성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도시군계획과 맞지 않는다든가 그럼 허가를 안 해주죠. 또 생태계 보존 또는 주민생활에 중대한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다. 허가를 안 해주죠. 그러니까 이용계획이 적합해야 되고 면적도 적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면적의 적정성이 있어야 되죠. 그래야 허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주형 주택용지로 취득하는데 뭐 300평 정도면 되는데 3000평을 취득하겠다고 허가 신청 들어가는 거예요. 안 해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에 충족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때 다시 앞으로 가서 실수요성에 대한 부분, 이건 이용 의무 기간하고 연결돼 있죠. 그래서 요 실수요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거북농사 대형인으로 암기해버린 거예요. 거북이 농사는 대박이다 이렇게 암기했죠. 거북농사.
대박임, 대현임. 이게 실수요성이에요. 자, 그러면 거는 뭐냐? 거주용 주택용지죠. 이걸로 취득하게 되면 이거 허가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복은 복지시설이죠. 또는 편익시설로 사용한다. 그럼 이때는 허가받을 수 있고요. 농이 뭐예요? 농업인 등이 농업 경영을 위하여 필요하다. 맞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취득할 수 있습니다. 농업인, 어업인, 임업인이 이제 농업 경영 등을 위하여 필요하다. 그 다음에 사는 사업 시행을 위하여 취득한다. 그 다음에 이건 대체 취득이죠? 그래서 농지의 토지에 대하여 일단 대체 취득을 한다. 그럼 이때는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사용 수익이 금지되는 토지에 대하여 현상 보존의 목적이죠. 현상 보존 목적으로 취득한다. 그럼 허가받을 수 있고, 임은 임대사업용으로 취득한다. 그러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암기해주고, 그러면 이런 목적이 있으면 취득할 수가 있는데, 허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용 의무기간입니다. 2년으로 일단 기억했는데 4년짜리가 하나 있죠. 사업시행. 사업시행이니까 4니까 4년이다. 이걸 이해하자고 그랬고, 다만 사업시행을 하는데 분양을 목적으로 취득했어요. 4년 내 분양을 완료해버린 거예요. 그럼 이용 의무기간 다 사용한 걸로 보는 거죠? 그게 이제 그 옆에 써있는 내용 그 얘기예요. 자, 그래서 분양을 완료해버리면 4년이 지난 것으로 간주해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5년짜리 두 개 있죠. 임대사업용하고 현상보존 목적은 5년이다. 이용 의무기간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나머지는 그럼 다 몇 년? 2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기타도 전부 다 5년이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감을 잡아두시고요. 이게. 그럼 이제 실수요성이 있어야 되고, 이용계획이 적합해야 되고, 면적도 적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감을 잡아두시고, 나머지 이제 세부 내용은 조금 문제 풀면서 더 하기로 하고, 그럼 넘어가서 허가 불허가 효과가 나옵니다. 102페이지에. 자, 이거 이제 여기서부터도 가볍게 이해두는데, 허가를 받았거든요. 허가를 받게 되면은 이때는 홈페이지에 게재한다는 건 알고 있죠. 그 토지에 대해 홈페이지 게재하고, 이거. 그 다음에 이제 허가받은 토지가 농지였습니다. 그럼 허가를 받게 되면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받은 것으로 간주하죠. 농취증 의제한다는 거 알고 있어요. 이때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게 통지해줘야 되죠. 내가 허가해줬거든, 농지에 대해서. 그리 알아라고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통지한답니다. 시구 읍면장한테 통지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원래? 그죠? 근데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 통지하게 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허가를 받아버리면 부동산 등기 특별취득 계약서의 검인을 받은 것으로 간주하죠. 검인 의제돼요. 알고 있고, 이번엔 불허가 나갔어요. 불허가 나면 네 사라 그럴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불허가 나와버리면 네가 사라. 나는 이거 필요 없으니까 매수 청구할 수 있죠. 그러면 불허가 처분에 대한 매수 청구는 이거 불허가 나간 날로부터 1개월을 기억해 주시고, 이때 매수 청구 가격 공시지가 기준이죠, 이거. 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일단은 네가 사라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매수자를 지정하여 이거 매수하게 해야 되죠. 예산의 범위에서 매수하게 하니까 꼭 사야 되는 건 아니라고 그랬죠? 그 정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허가 불허가에 대하여 이거 이의도 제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의 신청은 몇 달 내? 1개월 내에 할 수 있다. 그래서 1개월 내에 할 수 있는데 그럼 도교의 심의를 거쳐 그 결과를 서면 통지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1개월이다. 그래서 매수 청구 1개월, 이의 신청도 1개월. 감 잡았죠? 자, 그래서 이 정도 감을 이제 잡아두시고요. 그러면 이제 무허가 계약의 효력 및 제재가 나오는데 허가를 받지 않은 계약체는 계약 무효라는 거 알죠? 허가를 받을 것을 조건하면 유동적 무효라는 것도 알죠? 그 다음에 형사처벌 기억해야 되죠? 형사처벌은 2년의 토지가액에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토지가액의 30% 이하에 해당하는 벌금이죠. 이건 공시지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공시지가 기준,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30% 이하에 해당하는 벌금에 처한다. 외국인 허가 대상 지역에 대한 허가 위반은 2대 2죠. 근데 토지거래 허가는 2년에 30% 이하입니다. 자, 그 정도 이해해 주시고 이제 넘깁니다. 이용 의무에 대한 부분인데 5년을 초과하지 않으면서 토지를 이용할 의무가 있죠. 그래서 이용할 의무가 있는데 시군구청장은 그럼 매년 1회 이거 실태조사하게 돼 있죠. 이용하고 있는가? 그래서 실태조사하게 돼 있는데 이때 만약에 실태조사 했는데 허가받은 토지를 이용치 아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행명령 나가죠. 이행명령은 유예기간을 준다고 그랬죠. 몇 개월 내 기간을? 3개월 내 기간을 정하여 이행명령이 나가요. 3개월 내 이행해라 하고 명령이 떨어집니다. 이 명령에 위반하면 이행강제금이 떨어지죠. 그럼 이행강제금은 최고 몇 프로? 최고 10%였어요. 그죠? 이때는 토지 취득가액의 최고 10%예요. 그래서 이제 최고 10%가 부과된다. 10%를 부과하는 거 아닙니다. 10% 범위 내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금액으로 부과하죠. 그래서 이제 10% 범위 내에서 나간다. 이 점이 두시고 최고 10%다. 그래서 이행강제금은 반복 부과하게 돼 있고 매년 10%고요. 근데 이제 이용 의무기간이 지나버리면 더 이상 부과하지 않고요. 근데 이제 이미 부과된 것은 다 징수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돼 있고, 그래갖고 이제 방이 몇 개? 10개. 임대 몇 개? 7개. 그 다음에 이제 용도 변경 사용이 5개였고, 그 밖에는 색칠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10%, 7%, 5%, 7% 이렇게 이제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참고하시고 그거는. 자, 그러면 이제 그 정도 이행명령 이해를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매가 나오는데, 선매도 지금 출제 빈도가 23회 외에는 낸 적이 없죠. 공법 쪽에서. 그러니까 이제 선매는 공익사업용으로 쓸 토지에 대해서 허가 신청이 들어온 거예요. 그럼 이거 미리 공공기관 등으로 하여금 이게 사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이제 선매인데, 그래서 공익사업용 토지라든가 또는 그저 허가 신청 들어온 토지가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치 아니하고 있는 토지였어요. 그럼 이거에 대하여 이제 선매를 할 수 있다. 그럼 이때 이제 선매는 날짜를 기억하는데, 일단은 허가 신청 들어왔거든요. 이게 선매가 진행 중이었어요. 그럼 선매가 진행 중인 사실을 통지하라고 그랬죠. 며칠 내? 이건 15일 내 통지하라고 그랬죠. 선매가 진행 중인 사실. 맞죠? 선매가 진행 중이거든 하고 15일 내 선매 진행 중인 사실을 통지한다. 그리고 이제 15일 내에 통지를 해주게 돼 있고요. 선매자를 그럼 지정해줘야 되죠. 그럼 선매자 지정 통지는 1개월이다. 그래서 선매자를 지정하여 통지해줍니다. 이건 1개월 내에 해줘야 되고, 그럼 선매자로 지정받은 자는 협의 들어가야 되죠. 토지 소유자와 내가 선매하겠다 하고 가격에 대한 협의를 들어가야 돼요. 이게 며칠 내에 들어가야 된다? 15일이죠. 15일 내에 들어가야 되고, 다시 선매자로 지정된 자는 이거 지정 통지받은 날부터 역시 1개월이죠. 1개월 내에 선매 협의를 완료하고 선매 협의 조서를 시군구청에 제출해야 됩니다. 자, 정리. 선매한다. 그러면 선매자 지정 통지는 몇 달? 1개월. 그러면 선매자로 지정이 됐어요. 완료 몇 달? 한 달 내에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선매 진행 중이었으면 15일 내에 통지해 주는 거 맞죠? 그리고 한 달 내에 선매자 지정 통지해 줘야 되고, 지정이 되면 15일 내에 협의 들어가야 돼요. 완료는 한 달 내에 해줘야 됩니다. 15일 한 달, 15일 한 달. 감 잡았어요? 기억할 것은 이 부분이에요. 한 달 한 달을 기억해야 돼요. 숫자가 헷갈리죠? 일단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감을 잡아주시고요. 자, 이때 선매 가격이 문제인데 선매 가격입니다. 그럼 선매 가격은 선빵은 감정을 상하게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선매 가격은 뭘 기준한다? 감정가 기준이죠. 감정가. 그래서 이거 기준이고요. 그러면 이제 선매 협의가 안 됐습니다. 불성립했어요, 선매가. 그러면 허가 불허가의 처분을 지체 없이 해주게 돼 있죠? 그래서 허가 불허가의 처분을 지체 없이 해주게 돼 있다. 됐습니까? 이 정도 감만 잡아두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포상금제가 나오죠. 그래서 포상금제는 오늘 오전에 제가 잠깐 언급을 해버렸는데, 이 포상금에 대해서 신고 고발했을 때 누구를 이제 포상금을 주느냐, 신고 고발 대상인데, 이거 부동산 거래 신고 위반자 중에 거짓 신고한 자라고 그랬죠? 거짓 신고한 자. 그 다음에 허가를 받지 않아 계약을 체결했거나 또는 부정한 마음으로 허가를 받은 자, 허가 위반자. 그 다음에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아니한 자, 이용 의무 위반자가 있죠? 세 명이에요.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 신고 안 해버린 자는 아닙니다. 그랬더니 거짓 신고한 자라는 걸 이해해 두시고, 조건은 지금 이거 지급 조건은 어떻게 되냐면 거짓 신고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지급 결정을 하게 되고요. 허가 위반자는 형사처벌이 있기 때문에 검사가 공소제기하거나 기소유예해야 돼요. 그래야 지급하는 거고, 이용의 위반자를 신고발했잖아요. 이에 대해서는 이행명령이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 이제 지급 조건이 충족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지급 결정을 하겠죠. 그럼 지급 결정하고 이제 당사자에게 통지해 줍니다. 그럼 통지는 지급 신청서를 내요. 그럼 지급 신청서를 내게 되면요, 이 지급 신청서 제출한 날로부터 포상금은 몇 달 내에 지급하게 돼 있다? 2개월이다 이게. 교재 수정해놨죠?
지급 결정이 아니고 지급 신청이에요. 이게 2개월을 기억을 해주세요. 한번 그래서 기억해 주시고, 이때 이제 포상금 금액은 우리가 이제 이해했어요. 이거 저 거짓 신고한 자 신고를 하게 되면 포상금 금액은 과태료 부과 금액의 20%죠. 최고 한도는 1,000만 원 이렇게 돼 있고요. 나머지는 건당 50만 원. 나머지는 우리와 같다 보시면 돼요. 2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를 하면 균분 지급하겠죠. 약정 있으면 약정대로 지급해주고, 두 건 이상이 신고발 접수되면 이때는 최초로 신고발한 자에게 주게 되고, 담당 공무원이 신고발했어요. 담당 공무원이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안 주겠죠. 신고 관련자예요. 야가 신고 관련자인데 의무자이거나 야가 신고발했습니다. 포상금 줄까 안 줄까요? 안 주겠죠. 그 다음에 익명으로 했잖아요. 익명. 익명이 뭔지 알죠? 안 줍니다. 이번에 개정한 내용이 이런 내용인데 출제 가능성 높아 보이잖아요. 이거보다 훨씬 중요한 이쪽 내용들이 있는데 지금. 그래서 이제 이걸 물어봐 버리면 이쪽을 못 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해만 일단 해두세요. 만에 하나를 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만 감 잡고, 나머지 지가 동향조사 있죠? 무시합니다. 그냥 싹 무시해버리고, 또 권리의무의 승계 이런 건 무시하죠. 그냥 이런 거 있다는 거 승계한다는 거. 그 다음에 108쪽에 그 판례 토지거래허가제라고 돼 있죠. 2차 하신 분도 꼭 읽어둬야 되죠. 이거 유동적 무효 판례. 그래서 1차 하신 분도 읽어뒀다 해서 누가 때리는 건 아니니까 읽어두시는데 유동적 무효 판례 꼭 정리해 두세요. 원래 토지거래허가제는요, 우리 쪽에서 유동적 무효 판례만 물어봤어요. 사실은. 그 15회 때와 22회 때 출제했는데 이 부분을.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유동적 무효 판례를 물어봤고, 공법 쪽에서 집중적으로 물어봤죠. 토지거래허가제를. 그래서 어쨌든 우리 쪽으로 넘어왔으니까 유동적 판례와 더불어 그 절차까지 다 커버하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은. 근데 별도로 공부하지 말라고 그랬죠? 듣는 선에서 끝내자 그냥. 이건 너무 분량이 많으니까. 비효율적이라는 얘기죠? 이거 붙들고 막 두세 시간 공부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쭉 수업을 듣는 선에서 반복하여 계속 나가는 거니까 앞으로 문제도 많이 다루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선에서 끝내자 이거예요. 거기서 걸릴 거예요. 분명히. 이게. 정보관리도 참고하세요. 그럼 문제 볼까요? 자, 그럼 문제집 들어갑니다. 154쪽 38번 문제. 다음 토지거래 허가와 관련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158쪽 4쪽 38번. 1번 개업공인중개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하여 거래를 중개한 경우 토지거래 허가 신청은 개업공사가 해야 한다. OX, X. 이거 착각하면 안 되죠. 부동산 거래 신고는 중개그럼 개공이 해야 되는데 토지거래 허가 신청은 당사자가 하는 거예요. 개공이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 토지거래 허가를 받고자 한 자는 허가신청서에 토지이용계획서와 토지취득자금 조달계획서를 첨부해야 한다. 맞네요. 2번 정답 알아두시고, 3번 시도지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한 때는 허가신청은 시도지사에게 해야 한다. 틀렸죠? 허가권자와 지정권자 혼동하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허가권자는 시군구청장입니다. 그래 틀렸고, 3번 허가원청은 허가신청에 대하여 10일 내 허가 불허가의 처분하고 서면으로 알린다. 10일이 아니고 15일이고, 5번 처리 기간에 허가증의 발급 또는 불허가의 처분 사유가 통지가 없거나 선매 협의 사실의 통지가 없는 경우에는 그 기간이 끝난 날에 허가가 있는 것으로 끝난 다음 날에, 끝난 다음 날에. 알아두세요. 저는 이런 지문 엄청 안 좋아하는데 기출지문이었어요. 이것도. 끝난 날에가 아니에요. 끝난 다음 날에. 자, 39번. 이거 기억나세요? 제가 물어본다고 그랬죠, 이거. 가로놓기로 한번. 그래갖고 어떻게 하자고 그랬냐면 이거는 이거 농업인이 농지를 취득하는 거예요. 농업기능을 위해 취득하는데 이거죠, 바로. 농업인이 여기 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허가구역이 이쪽이 묶인 거예요. 근데 여기에 농지가 있어요. 투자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거. 그럼 여기로부터 자기 거주지로부터 몇 킬로미터 내라면 취득할 수 있다? 30km 내라면 취득할 수 있다. 이게 통작거리로 이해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30km 내라면 취득할 수 있어요, 농업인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농지를 수용당했거나 협의양도해버렸어요, 농지를. 그러면 내가 수용을 당했다. 그럼 수용당한 농업인께서 농지를 취득하는 거예요. 대치 취득하는 거죠, 이제. 대치 취득할 때는 거리를 좀 더 뒀다고 그랬죠. 거주지로부터 이거 3년 내라면, 3년 내라면 몇 킬로까지? 80km까지 봐줬죠. 이게. 이걸 물어본 거예요, 지금. 자, 그럼 보시면 농업인 등으로서 농업경영을 위하여 그가 거주하는 주소지로부터 30km 이내에 소재하는 토지를 취득하는 자는 토지거래 계약의 허가를 받을 수 있다. 맞죠? 30km다. 첫 번째 거로는. 다만 농지가 협의양도 또는 수용된 자로서, 이제 수용당한 거예요. 협의양도하거나 수용된 날로부터 몇 년이라고요? 3년. 3년 이내에 농지를 취득하려는 경우에는 그가 거주하는 주소지로부터 거리가 80km 안에 농지는 취득할 수 있다고 그랬죠? 이건 직선거리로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30km, 이게 통작거리로 이제 전에는 20km였죠, 이게. 이거 30km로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러니까 내가 농업인, 농지원부에 올라 있는 농업인이면요. <laughs> 여기 혹시 평택이 토지거래하고 묶인 지역이 있으면 그쪽으로 딱 사놔야지, 그냥. 30km 무조건 잡힐 것 같은데. 그죠? 자, 그러면 40번 문제 가볼까요? 불허가 처분 사유가 아닌 것은, 이건 참고인데, 1번입니다. 생태계 보전 및 주민의 건전한 생활환경의 보호에 중대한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다. 불허가 나가죠. 2번입니다. 토지 이용 목적이 자기의 거주한 주택지를 이용하는 경우 실수에 해당하지 않는다. 불허가 나가죠. 다음에 3번입니다. 토지 거래계약을 체결하는 자의 토지 이용 목적이 도시 군계획에 맞지 않았다. 불허가 나가겠죠. 4번입니다. 허가 신청 면적이 그 토지의 이용 목적으로 보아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불허가 나가겠죠. 근데 5번입니다. 관계법령에 따라 임대사업을 할 수 있는 자가 임대사업을 위해 건축물과 그에 따른 토지를 취득한다. 허가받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정답은 5번이었고요. 41번 가죠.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허가증을 교부한 시군구청장은 대상 토지 및 이용 목적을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하라고 했죠. 2번 시군구청장이 농지에 대해 토지거래 허가를 하는 경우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승인을 받는다. 승인이 아니죠. 통보만 하면 돼요. 허가증 내주고 통보만 해주면 됩니다. 농림부 장관한테. 그래서 2번 틀렸고 3번입니다. 농지에 대하여 토지거래계약 허가를 받은 경우는 농지법에 규정한 농지취득자격증명을 받은 것으로 본다. 맞죠? 농취증 의제됐고 4번 허가증을 발급받은 경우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에 의해 계약서의 검인을 받은 것으로 본다. 맞죠? 우리는 실무적으로 3, 4번 같은 게 중요해요. 이게 5번 허가 또는 불허가의 처분에 이의가 있는 자는 그 처분을 받은 날부터 1개월 내에 시군청장에 이의 신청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그럼 42번 불허가 처분에 대한 매수 청구 보겠습니다. 42번 불허가 처분에 대한 매수 청구의 내용으로 틀린 것은 1번입니다. 불허가 처분 시 토지에 대한 권리의 매수 청구는 그 통지를 받은 날부터 1개월 내에 할 수 있다. 맞죠? 1개월이고 2번 매수 청구하고자 하는 자는 토지 매수 청구를 시군구청장에 내야 하는 거 맞죠? 그러면 3번입니다. 매수 청구 받은 자는 공공기관 등 중에서 매수할 자를 지정하여 해당 토지를 매수하게 해야 한다. 맞죠? 근데 반드시 이 공공기관이 매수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가격이 맞아야 되겠죠. 4번입니다. 매수자의 매수 가격은 예산의 범위에서 감정가를 기준으로 한다. 감정가가 아니고 공시지가 기준이죠. 이거. 선매가격이 감정가죠. 5번입니다. 토지거래계약 허가신청서에 적힌 가격이 공시지가보다 낮은 경우에는 허가신청서에 적힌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다. 그러겠죠? 당연한 얘기죠, 뭐. 그 다음에 43번 옳지 못한 것은 그랬어요. 1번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체결한 토지거래계약은 효력이 발생하지 않죠. 2번입니다. 시군구청장은 부정한 마음으로 토지거래계약이나 허가를 받은 자에 대하여는 허가 취소 또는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처분을 하거나 조치를 명할 수 있다. 그러겠죠? 다음에 3번입니다. 토지거래계약의 허가의 취소 처분을 하려면 청문을 해야 한다. 이거는 제가 설명 안 했지만 그러지 않겠어요? 취소할 때는 뭐 해야 돼요? 청문 해야 되겠죠. 다음에 4번입니다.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토지거래계약을 체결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 OX. X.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토지가액의 30%에 해당하는 벌금이죠. 그럼 공시지가 기준인데. 그래서 4번 틀렸고 5번입니다. 토지거래가 허가를 받은 자는 토지를 허가 목적대로 이용해야 되죠? 예, 맞습니다. 그럼 44번 이용 의무기간 기억해야 되겠죠, 이거. 그래서 거봉농사 대여임으로 암기했는데 틀린 것은 그랬어요.
1번입니다. 자기의 거주용 주택용지로 이용하는 경우는 2년. 맞죠? 법률에 따라 토지를 수용하거나 사용할 수 있는 사업을 시행하는 자가 사업을 시행할 필요는 4년이죠. 2번 정답. 3번 허가구에 거주하는 농업인이 농업을 경영하기 위한 경우는 2년. 맞고, 허가구역을 포함한 지역의 주민을 위한 복지시설로 시군청에 확인한 시설을 설치해 이용하는 경우는 2년이고, 5번입니다. 관계법령 규정에 건축물이나 공작물의 설치 행위가 금지된 토지의 현상보존 목적입니다. 5년이죠. 임대사업용도 5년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었고요. 45번 이용 의무 더 갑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이에요. 토지거래 계약을 허가받은 자는 원칙적으로 5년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에서 그 토지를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해야 한다. 그러겠죠? 2번입니다. 시군구청장은 토지거래계약을 허가받은 자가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고 있는지를 여부를 매년 1회 이상 토지의 개발 및 이용 등의 실태를 조사해야 한다. 시군구청장이 매년 1회 이상 실태조사하라고 그랬죠. 3번 시군구청장은 토지 이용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6월 이내 기간을 정하여 문서로 토지 이용 의무를 이행하도록 명할 수 있다. 6월이 아니고 3월이죠. 3월 이내 기간을 정하여서. 그래서 틀렸고, 4번 시군구청장 이행명이 정해진 기간에 이행되지 아니한 경우는 토지 취득가액의 100분의 10의 범위에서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 맞죠? 최고 10%예요. 이행강제금이. 농지법상 이행강제금 기억나세요? 농지법은 정확히 두 번째 나왔으니까 두 배로 간다고 그랬죠? 농지법은 토지가액의 20%가 이행강제금 나가요. 그것도 기간도 6개월이에요. 그래서 그 농지법상 이행강제금은 농지 처분 명령 떨어졌는데 만약에 불이행했다. 6개월 내 기간을 처분 명령한다고 그랬죠? 1년 내 처분할 것을 통지하고 그러면 처분 안 하면 6개월 내 기간을 처분 명령 나가고 그 다음에 그때는 농지가액의 20%가 이행강제금 떨어져 버립니다. 매년. 그건 딱 두 번째니까 두 배, 두 배. 정확히. 나중에 보고요. 자, 그러면 맞고요. 5번입니다. 이행강제금은 최초의 이행명령이 있었던 날을 기준으로 1년에 한 번씩 나가는 거죠. 그 이행명령이 이행될 때까지 반복하여 부과징수할 수 있다. 맞죠? 자, 그럼 46번 더 보겠습니다. 이행강제금의 부과 기준이 옳은 것을 모두 것은, 이건 참고예요. 이건 제가 이거를 기출에서 한번 냈긴 냈던데 어쨌든 허가받은 목적대로 방치한 경우입니다. 10% 맞아요? 니은입니다. 임대했어요? 직접 이용하지 않고 임대. 임대는 7% 맞고요. 디귿입니다. 이용 목적을 변경하여 이용했다. 용도 변경이죠, 지금. 그럼 변경 이용 5%죠. 그 밖에는 색칠해버렸다고 했죠? 그래서 그타는 색칠. 다 맞았네요.
47번 더 보죠. OX 표시예요. 옳게 된 것은 그랬는데 기억입니다. 이용 의무 기간이 지난 후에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없다. 맞죠? 이용 의무 기간이 지나버리면 더 이상 이행강제금 안 돼요. 니은입니다. 이행명령을 이행하는 경우는 새로운 이행강제금의 부과를 즉시 중지하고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 징수분은 면제한다. 징수해야 되죠. 틀렸고. 디귿입니다. 이행강제금의 부과 처분에 불복하는 자는 부과 처분의 고지를 받은 날부터 30일 내 시군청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 맞는데 이거는 제가 강의를 이 부분은 디귿 부분은 잘 얘기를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실제로 기억할 것은 허가 불허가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이 있죠. 이건 몇 개월? 1개월이었죠. 근데 이행강제금 부과에 대한 이의 신청 있죠. 이의제기. 이것은 30일로 돼. 아주 1월로 통일하든가. 어? 짜증나게 말이야. 그래서 30일짜리를 30일짜리 <laughs> 그래서 얘기를 잘 안 하는 거예요. 이행강제금 부과에 대한 이의신청은 30일이에요. 근데 허가 불허가에 대한 이의제기 있죠? 이의신청 있죠? 저거는 1월이에요. 1월입니다. 근데 이걸 기억해야 돼. 1월을. 아셨죠? 그러니까 디귿 맞은 거예요. 자, 48번 선매 문제 하나 보겠습니다. 선매. 틀린 것은 그랬는데 1번입니다. 공익사업용 토지 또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취득한 토지를 이용 목적대로 이용하고 아니하고 있지 않은 토지. 그러니까 공익사업용 토지라든가 허가용 토지 이용하지 않은 토지는 선매할 수 있다. 맞죠? 2번 선매자의 지정통지는 토지거래 허가 신청이 있는 날로부터 1개월 내야 한다. 맞죠? 선매자 지정통지는 1개월 내야 하는 거예요. 3번 선매자로 지정된 자는 그 지정통지로부터 15일 내 매수 가격 등 선매 조건을 기재한 서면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여 선매 협의를 해야 한다. 협의는 15일 내에 들어가라고 그랬죠. 맞고. 그 다음 4번 선매자는 지정통지를 받은 날부터 1개월 내 토지 소유자와 선매 협의를 완료하고 선매 협의 조서를 시군구청장에 제출해야 한다. 맞죠? 완료는 1개월 내에 해줘야 돼요. 1개월 내에. 이때 선매 가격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하되 토지거래계약 허가 신청서에 적힌 가격이 공시가보다 낮은 경우는 허가 신청서에 적힌 가격이로 공시가가 아니고 감정가죠. 감정가 기준입니다. 선매 가격은. 선빵은 감정을 상하게 한다. 그래서 감매 이거 감정가로 합니다. 그래서 5번 틀렸어요. 정답이었고, 그 49번은 이제 포상금 문제인데 <laughs> 보죠 뭐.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1번 부동산 등의 실제 거래를 거짓으로 신고한 자를 신고고발한 자에게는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다. 맞죠? 2번 포상금 지급 결정일부터 1월 내에 지급해야 한다. 틀렸죠? 지급 신청한 날로부터 2월이죠.
우리는 지급 결정일부터 2월이에요. 우리는. 근데 얘네는 지급 신청하는 날부터 2월입니다. 절차가 틀리기 때문에 그러는데 어쨌든 2월이다 얘네는. 틀렸죠 그럼? 3번입니다. 토지거래 허가 위반자에 대한 신고포상금은 한 건당 50만 원 하며 예산의 범위 안에 지급해야 한다. 맞겠죠? 4번 동일 목적으로 해야 취득한 일단의 토지에 대한 신고 고발은 한 건으로 봐야 되겠죠? 5번입니다. 포상금에 지급해야 되는 비용은 시군구 재원으로 충당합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다음에 50번인데 포상금 옳은 것은 몇 개인가? 1번이 기역입니다. 부정한 마음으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자는 신고벌 대상 맞죠? 니은입니다. 행정기관에 적발되기 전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아니한 자를 신고벌한 자에 대하는 시군구청장의 이행명이 있는 경우 포상금이 지급된다. 맞죠? 3번 디귿입니다. 수사기관의 고발 사건을 접수하거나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할 때는 5일 내 시군청에 통보한다. 지체 없이 통보해야 돼요. 틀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그 수사기관이 만약에 고발 사건 접수하거나 공소제기 기소유예 결정했어요. 그러면 지체 없이 이제 시군청에 통보해주고요. 그럼 시군청에 지급 결정을 하게 되고요. 그럼 지급 결정을 하면 통보해줘요. 당사자한테. 신고자에게 통보해주면 그때서 이제 포상금 지급 신청서를 내요. 우리랑 틀려요. 이게. 자, 그래서 디귿 틀렸고요. 리을, 하나의 사건에 대해 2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 고발한 경우 포상금을 균등 배분하여 지급하되 미리 배분 약정을 하여 신청한 경우는 약정된 대로 지급하는 거 맞죠? 5번입니다. 미음입니다. 신고한청 또는 허가한청은 포상금의 지급 여부를 신고인 또는 고발인에게 알려야 된다. 그래야 되겠죠? 예. 그러면 옳은 거 4개였네요. 그럼 51번과 52번은 여러분들이 쓱 풀어보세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오늘 종일 쉬는 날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실무 계약의 체결까지 나갑니다. 5장. 개별적 중개실무만 남겨놓고 전부 다 나갈 거예요. 5장까지. 계약의 체결까지. 체결까지. 개별적 실무만 빼놓고 다 나갈 겁니다. 알아보시겠죠? 예. 그래서 고생 많으셨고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주에 건강검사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